작년에도 우리 서로 간에 회의 일정마다 구두, 우리는 솔직히 말해 이것이 몇 년 전부터 이게 숙원 사업이었다. 우리 그 어떤 땅도 좋고 해서 어떤 그 놀이기구 매릴 때도 그래가지고 자유녹지 기부 대납한 거지만 그 우리 땅이나 마찬가지인데 그걸 좀 이용해서 같이 좀 하자고 이렇게 구청 예산을 들여서 하고 우리는 또 아파트라는 것이 예산이 없지 않느냐. 그러니까 당신네들이 동네에도 해주는 것도 이렇게 해달라고 하는 그 메시지 내용을 내가 볼 적마다 작년에도 그랬고 이제 또 구청장한테도 내가 여러 번 그랬어요. 조은이 또 여러 번 올 적마다 내가 그랬는데 불구하고 이런 내용을 쓰면서 단지 이제 그랬는데 불구하고 작년에서 나가리 된 이유는 그 대원사 민원 때문에 그것만 해결해 달라고 자유녹지에서 이제 그 자유녹지과에서 담당자가 과장이 전화가 왔길래 이건 내가 심사숙고해서 그래 그러면 내가 그것만 해결해 주겠다. 해결하면 당신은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하고 일단 구조 예약을 했다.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그리고 이제 또 몇 달이 또 지나갔잖아. 한 반년이. 현재까지 왔는데 그러니까 이번에 그 여세대 탈락 구청 예산에는 8월 달에 대충 모든 게 결정 나는 거로 현재 떠 있기 때문에 또 7월 24일까지 여러 가지 그 예산 그 차원의 21년도 예산 차원에서 한단 주민 참여 좋은 아이디어를 올리세요 하는 구청장 메시지를 보고 일단 이래가지고 내가 이제 그 조목조목 써가지고 일단 올렸는데 그 우리 국회의원님도 그걸 좀 아시고 또 국회의원도 요전에 10년에서 12년까지 또 서초구청장을 했지 않느냐. 부구청장도 하고 구청장도 해가지고 여러 가지 관아들이 다 알고 계시고 또 조은이하고도 자주 연락하고 그런 걸 알고 있기 때문에 또 아무리 그 나라 일이 바쁘시더라도 이제 그래가지고 분명히 요것만은 사실 저희 아파트의 숙원 사업인데 이건 우리 아파트 것이 아니고 구청 땅이고 이제 동네에서 누구나 이용할 수 있는 쉼터, 어떤 그 소공원, 그러니까 소공원의 그 약간의 놀이터, 운동기구 시설, 그거를 마련해 주면은 이것이 이제 서울시 우면산 둘레길의 입구고, 또 입구이기 때문에 서울시민 누구나 쉬었다 갈 수가 있고, 또 우성 아파트라든지 우리 래미안 아파트, 또 SH 다른 뭐 아파트조차 주민들도 얼마든지 다 하여튼 누가 됐든 다 이용할 수 있는 거 아니냐, 이런 내용이거든. 그래서 내가 이제 그렇게 또 썼어요. 써서 이제 일 줬고, 그 다음에 아침에 전화가 왔어, 사무장한테서. 박성진 사무장한테 전화 왔는데, 그것도 요 기회에 분명히 또 대원 사건 완전히 다 깨끗이 했으니까 어떻게 좀 가능할 수 있도록 해달라.
살다보면.